긴 팔로 땅을 파고 흙을 옮기는 힘센 친구는 누구일까요?
으쌰 으쌰 흙을 옮겨 푹푹 땅을 파요.
좁은 골목길 안에 들어왔는데 통신맨홀 한 개 묻으면 끝나는 작업이라 그러네요. 반나절이면 끝나겠네요, 이것도. 요거 한 개 묻으면 끝난대요. 미니 장비로 작업을 했었는데 요거를 못 든다 해가지고 불렀다 하더라고요. 원래 바가지 집게를 해갖고 들면 되는데 그게 운, 운 나쁘면 떨어져갖고 맨홀 깨져, 깨져버리면 그래가지고 그냥 이래 뭐 사콜이 있으면 사콜이나 바 있으면 이런 걸로 하는 게 안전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쓰고 쓰고 나중에 다, 다 심은 다음에 넣을게요.
일단 돌릴 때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저 저거 실링바 걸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저 쇠뚜껑 같은 것도 제가 내리면 되는데 이제 또 대기했다가 여덟 시 지나가고 나면 그렇게 이제 턱박이 해가지고 저거 한 개만 딸랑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시린 겨울바람 깊은 발자국 아래 홀로 피어나 내가 태어나고 널 만난 이유를 찾아서 헤매어 하얗게 번지는 한숨은 얼어붙은 눈물 버려진 꿈들은 다른 상처를 낳고 이 계절의 끝이 어딜까. 영원히 있다면 Hold on, hold on, hold on. I will take it away before you stumble. I will stay by your side until you survive. 피어나주기를.
난 왜 널 만난 걸까? 하필 바로 지금 여기 이 겨울날. 눈 감으면 봄은 아득하고 여긴 찬숨만 가득한데 모진 겨울 네가 흘렸던 피에서 빨갛게 나는 태어났지. 설중매 동백수선화 그래 날 뭐라고 불러도 좋아.
They say life is full of paradox. All you gotta do is get used to this marathon. 세상은 너에게만 모질까. 누구나 힘들다. 어른이 된 내게 그 말은 못돼 내 위로가. 똑바로 들어 겨울아, 네가 날 피운 거야. 나 이제 내 가지로 파란 향을 피울 거야. 내가 알려줄게 다른 하늘이 있음을. 힘껏 불러올게 너를 닮았던 가을을.
밝게 번지는 불빛은 얼어붙은 태양 가려진 달처럼 아직 존재해도 기다림의 끝은 어딜까. 시작이 있다면 Hold on, hold on, hold on. I will take it away before you stumble. I will stay by your side until you survive. 피어나주기를. 이 겨울의 꽃이 되어 춤추는 별이 되어 I will be by your side.
Stay.
And I will take it away before you stumble. I will stay by your side until you survive. 피어나길 바래. 피어나길 바래. 피어나길 바래. 피어나길 바래. 피어나길 바래.
Yeah. 낮엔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내가 살아가는 삶을 정말 사랑하지 나는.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우야야야야야 우야야야야야 우야야야야야. 기분 좋은 날씨야 오랜만에 뭘까.
I just wanna chill with my homies. 하얀색의 모래 또 파란색의 물 위엔 파도들이 쭉 밀려오지. 전화해서 잡아도 pension 이미 올라온 tension, yeah. Ay, I don't care. 뭐든 돈을 깨. Lot of cash 얼마든 I'm okay, yeah. 비싼 옷 because it's a good day. 많고 또 많은 스트레스는 어려워. 때로는 정답을 몰라, yeah. Sometimes I feel like I'm at war. Oh no, but I know it's gonna be alright, yeah. 바다에 올라태워 가자 right. 친구들 불러 몽땅 바람 부는 소리 들듯 맘에 잠을 못 자, yeah. 비싼 옷 because it's a good day.
Yeah. 서울시티 서있어 나 빌딩 옥상에서 봐. 어딘가 가는 사람들 그 사이에 사이에 나 줄처럼 얽힌 우리 삶 홀라 거기서 도망쳐 나와서 기분은 하위 코코도 팔라 얼라 얼라 어야 기분 좋은 날씨야 다 모일까 yeah. Indigo Coast Boys 우주로 비행 Indigo Coast Boys 우주로 비행. 인생은 trip 버려 내 trip 넌 필요해 드러내 집. 인생은 trip 인생은 여행 눈치 왜 밖에 나말 뻔해. 인생은 trip 인생은 여행 어디든지 가자 okay 내 위 높지 yeah. 햇빛 날씨 좋게 Seoul City 먼지 걷게 Seoul City Rolling Seoul City finest building 세우지 내 chain bling cling so 여전히 간지부리지 바람이 내금 스치지 Geeking geeking real life. 가득 탄 커피 I'm dripping yeah. 여전히 간지 뿌리지 바람이 change 치즈. Geeking geeking real lion. 어제같이 still 펴서.
낮엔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내가 살아가는 삶을 정말 사랑하지 나는 기분 좋은 날 오랜만에 뭘까 우야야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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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은 날씨야 오랜만에 뭘까 Yeah. Just another good day 가지 않아 우리 늪에 You see me now I'm beaming like 루페 대축제 세련된 감각의 플러스에 지혜로움과 사랑을 덧셈 Yeah, I'm a sucker for love. 그런데 conscious에 동시에 번 돈을 멋지게 쓰지. 그동안 난 수고했으니 머리부터 발끝 치장하고 냠냠 배를 채우지. 친구들도 바쁘게 살아 많이 벌어서 다음번에 살아 오기 힘들면 가면 되잖아. 화창하는 날 화는 내지마. 좋은 기분을 나누고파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런저런 수다 떨면서 핑앤퐁 주고받는 농담. Yeah, just another good day 가지 않아 우리 늪에 You see me now I'm beaming like 루페 대축제.
Yeah, yeah. 나 원해도 많은 걸 시간을 다 마치 call my bro 가질러 가 내 손이 난 커 절대로 아냐 그냥 주는 건 여러 번 넘어져 but I won't 필요해 지금 난 no 아님 no 걱정 마 여기는 nobody know 나를 잘 나가는 nobody knows I no doubt 이쁜 옷을 골라 I be at the studio I work now work now 기분 좋은 매일이지 baby with a 검은 머리 나는 느껴 모두 you can talk now talk 난 기분이 좋아 좋은 것만 골랐지 챙겨간 나의 기준은 높아져 멀리 기분 따라 생각나서 전화를 걸었지 기분 따라 생각나서 전화를 ring ring 나는 싫지 않아 이 도시의 빛 밤은 길지 않아 Gotta go to deep gotta go to sleep baby don't you leave me 연락하자 내게 따라 with me 이제 연락하자 내게 따라 with me Yeah yeah Just another good day. Yeah yeah Just another good day. Yeah yeah Just another good day. Yeah yeah Ay.
장비로 전주를 무겁진 않은데 사람 세우긴 길이가 길어가지고 저렇게 올려, 올려주고 이제 밑에 저거 공구리 기초 치고 나면 제가 대매우면 될 것 같네요.